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코입니다. 자, 오늘도 점프맵. 자, 이때까지 제가 계속 모드 리뷰를 했었죠. 근데 오늘은 색다르게 점프맵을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방송을 하실 수 있으면 해주시길 유튜브 닉네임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보겠습니다. 욕은 no no no. 잘해주세요. 별은 5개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3, 2, 1, 고고. 1단계. 네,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아, 이거 실수로 떨어진 거야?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제 닉네임을 올릴까요? 저기 표지판에 이렇게 썼었어야지. 표지판에 이렇게 쓰면 100% 가르쳐 줄 텐데. 올크크 2단계. 아무데나. 제가 특기가 점프맵이기 때문에, 제가 특기가 점프맵이에요. 그래서 점프맵을 조금 잘하죠. 뭐 다른 BJ들보단, 아니 다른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들보단 낫죠? 제가 그분들보다 제가 아마 점프맵을 더 잘할 듯. 아니, 그 유명한 방송인 말고 뭐 크크님이나 크크님 뭐 다른 사람들. 아니 뭐야, 여기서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 너무한데? 아니 저기서 떨어졌다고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 이런 점프맵 처음 봐. 아니 사다리라도 설치해주지. 그냥 방송에 저렇게 표지판에 이렇게 썼었어야 돼요. 만약에 올린다면 구독해드리겠습니다. 안 그런가요? 나 왜 이렇게 못하지? 나 원래 점프맵 엄청 잘하는데 오늘 왜 이러지 내가? 이상해졌나봐요. 그냥 홈셋 갈까요? 아니다. 지금부터 한 번만 더 떨어지면 홈셋. 근데 떨어질 리가 없겠죠. 난 점프맵을 잘하니까. 죄송해요. 여기서 아까 했는데 이게 운인가? 되네. 근데 아까 왜 떨어졌지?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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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이고매, 쉽구만. 이거 쉬워. 너무 쉽구만. 이게 어렵지요. 오! 했네, 했네. 너무나도 쉽네, 쉽네, 쉬워. 곡괭이 쓰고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홈셋 안 했고요. 뒤져 그냥. 홈셋 했어요, 원래는. 아, 이런데 원래 홈셋 쓰면 안 되는데 내가 오늘 점프맵 실력이 왜 이래. 나 원래 진짜 잘하는데. 아니 여러분, 이 방송을 보면서 이게 뭘 잘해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예전 방송을 봐보세요. 3단계. 예전 방송을 보시면요, 제가 이때까지 그 점프맵 한 것 중에서 쉬운 것도 아닌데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깬 점프맵이 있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 쉬운 게 아니야. 이런 1단 점프 말고 달리면서 점프해야 되는 거. 그런 것들 많잖아. 그런 걸로 제가 깼었거든요. 여기로 가는 건가? 아, 이거 랜덤인데? 또 이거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세트 스폰. 일단 난 오른쪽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야, 똑같잖아. 똑같잖아. 자, 둘이 똑같네. 아니네. 이게 꽝이었었네. 아, 역시 내가 오른쪽을 좋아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많이 오른쪽을 좋아해야겠지만 지금은 앞으로 오른쪽을 좋아해야겠구만. 그래야겠구만. 내가 저걸 어떻게 하는데. 안 되겠구만. 아, 이제부터 한 번만 더 떨어지면 홈셋을 써야겠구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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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문제구만. 오, 깼구만.
응? 뭐야, 갑자기 점프맵 실력 돌아오는데? 뭐야? 오, 죽을 뻔. 죽을 뻔. 아깝다. 물 안 받고 클리어하려면. Final round. Final round. 지금 밤인가요? 5단계. 에메랄드. 설마 이거 대시 있는 거 아니겠지? 대시 있다. 나이스. 오! 설마 점프맵 실력 돌아오는 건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안 보이는데, 블럭이? 하얀색이구만. 오! 이런 함정이. 끝. 잘하셨어요. 별은 5개. 구독, 좋아요. 오! 구독과 좋아요. 오? 눌러주신다는데? 오, 그렇다면 올려야지. 응? 상자 왜 있는 거죠? 상자가 왜 있는 거죠? 왜 튕겼지? 왜 튕겼나요? 아이고, 왜 튕겼는지 모르겠다. 자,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또 할 말이 하나 생겼습니다. 자, 크크님이 절 멤버에서 뺐는데요. 제가 어이가 없는 거예요. 제가 당연히 어이가 없겠죠. 네, 어이가 없습니다. 갑자기 절 멤버에서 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날 멤버에서 빼냐 물어봤죠, 제가. 근데 이유가 이상해요. 일부러 날 빼고 싶어서 뺐는데 거짓말하는 것처럼, 누가 봐도 거짓말인 거 아는데 거짓말인 것처럼 투표로 날 빼자. 투표로 날 빼자고 했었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되냐고요. 한동안 잘 멤버도 하고 그랬는데 날 빼고 갑자기 내가 싫다고 나 빼고 다른 사람 끼는 게 말이 돼? 게다가 저를 원래 크크님이 구독해줬었거든요. 구독까지 풀었어. 이거 완전 지금 나한테 그거지. 시비.
그래서 제가 원래 탭북이 있어요. 탭이 2개 있는데 계정이 또 많아요. 탭 한 개에다 탭 한 개에 4개씩 있거든요. 그 구독, 그 탭북으로 크크님 멤버에서 빼주지 말라, 절 빼지 말라고 제가 했었어요. 그래서 구독하기 그 탭북 전부 다 했거든요. 근데 크크님이 절 멤버에서 빼가지고 제가 빡쳐가지고 구독 다 취소했어요. 그래서 지금 원래 구독자 수가 29명인데 확 줄었을 거예요. 크크님. 제 방송 보신다면 왜 그렇게 없어졌는지 아실 거예요. 크크님이 먼저 시비를 거셨고요. 덱폭발 게임즈에다가 제 본명을 올려놓고 절 멤버에서 삭제한다고 하니 너무나 빡치죠. 저 같은 경우에는 덱폭발 게임즈에 제 본명을 올려놓고 갑자기 절 멤버에서 뺀다고 하면 빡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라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해서 내가 싫어서 날 멤버에 빼고 굳이 거짓말을 쳐서 나를 빼가지고 구독하기 취소하고 나한테 먼저 시비를 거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크크님 홍보 그런 것들 이제 안 합니다. 저도. 네, 제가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요. 네, 이 마지막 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이 휴대폰에 구독하기 딱 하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구독하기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화가 나가지고요. 제가 멤버들이랑 같이 방송했던 것들도 있거든요. 아, 짜증나더라고요. 내가 싫다면 싫다고 말하지 거짓말을 친 게 더 화나거든요. 지금? 어이없지 않아요? 거짓말을 왜 쳐? 다 알고 있는데. 내가 싫어서 뺐고 새로운 멤버를 넣고 싶어서가 아니라 내가 싫어서 뺀 걸 내가 다 알고 있는데 왜 거짓말을 치냐고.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크크 멤버 안 하게 됐고요. 이제 그 분이랑 연관되지도 않을 겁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저 혼자 방송할 거고요. 가끔씩 아미님이랑 모구님이랑 같이 방송하거나 아니면 계속 모드 리뷰 시간을 갖던가 아니면 점프맵, 탈출맵 등등 새로운 컨텐츠 계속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현재 컨텐츠 하나를 제가 또 만들었는데요. 그 컨텐츠가 재미없을까봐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맵을 만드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려요. 그래서 할까 안 할까 생각 중입니다. 자, 그래서 잘 어떻게 보셨습니까? 잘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때까지 바코의 점프맵이었습니다. 되도록이면 오늘 홈셋을 안 하고 할라 했지만 너무 이까지 왔는데 죽으면 좀 그래서 홈셋을 쓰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홈셋 안 쓰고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바코의 점프맵이었습니다. 빠이빠이.